음. 아니, 이거. 이거 꼭 먹어야 돼.
자, 이거를 먹고, 자, 이렇게 해서 얼굴 표정을 끝까지 유지하는 사람.
어떻게, 뭘 어떻게 유지하는데요?
그러니까 이거를 먹고 얼굴이 찌푸러, 찌푸러지면 그 사람이, 그 사람이 이거 저녁, 이거 밥값 내기.
어떻게 안 집어넣어? 그럼 먼저 하세요, 그럼. 내가.
아니, 아니, 같이 시작해야지. 아니, 같이 시작해야, 같이.
아니지. 같이, 아, 그리고 이걸 영상을 보자고?
예, 예.
야, 나 근데 좀 찬 거 못 먹는데. 좀 조금만 좀 따뜻하게 했다가 먹으면.
자, 그러면 반, 반. 아니, 한 반에 넣어야 돼. 한 반에.
근데 한 번에 먼저 하세요, 그러면.
아니요, 같이 넣어야 된다고요.
아, 먼, 먼저 하세요.
같이, 같이 넣어야 돼.
아니, 그거 이게 원샷에 안 나오니까 그러죠.
아니요, 저희 둘이 같이 이걸 보면서 해야 된다고.
<laughs>
이쪽 오세요. 자, 준비. 아, 왼손으로 먹어요, 왼손으로.
아니, 진짜.
아, 갑니다.
아니, 뭐.
준비.
아니, 뭐야.
<laughs>
이거 무슨, 이게 뭐, 두피 껍데기도 아니고, 이거 뭐야, 이거. 어, 이거 깔끔해졌어. 원래 이런 거예요?
가발 같아.
가발 같아. 나 가발 필요한데, 그렇지 않아도.
그러니까, 오빠, 어, 늦었다. 다 먹었다. 다 먹었어. <laughs> 화면으로 확인해야겠다.
<laughs>
빨리 먹어요.
그러니까, 가발 껍데기 때문에 안 써.
그럼 껍데기 뱉어야지. 음, 오케이. 너무 맨질맨질하네. <laughs> 너무 맨질맨질해.
어, 그거 내 거. 이거 도현이 거.